지사 정책 올해 십구 년 말 방향, 이십 년 방향에 대해, 이천이십 년 방향에 대한 얘기를 볼게요. 첫 번째, 여기 잘하는 내용의 전장에 대한 내용들은 사실은 우리가 줄곧 해왔던 얘기들에 대한 연장이에요.
우선 파이브지에서 인사 이런 다 했습니다.
와.
소매에 있어서는 비교가 약간씩 차이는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것들에 있어서 충청 소매는 십팔 년도 대비해서 소불이 백십이, 아, 십일 퍼센트, 순신규가 이십사 퍼센트를 성장을 했고,
분명히 참 단추가 잘 이게 껴지는 속도가 다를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들, 들으시는 거는 뭐 그냥 눈으로만 보셔도 되긴 하는데 내가 진짜 뭘 주겠다. 근데 십구 년에 이십, 십팔 년도에 이십삼 퍼센트, 이십일 퍼센트.
예, 상을 수여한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일 충청소매지사 전주위원 아, 예, 축하드리면서 드리겠습니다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이! 이천이십 년 책임지겠습니다. 영! 오! 네, 저희 그 뒤에 보시면 현수막.
돈을 내야지. 돈을 내야지.
아니, 생각을 벌칙 나와야 되는 거야.
다들 다들 건배 해주시고요. 예. 좀 오냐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. 예. 이천이십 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니야.
여기는
여기는 뭐?
오냐! 오냐! 건배자는 우리 다들 전부 높게 눈높이 이상으로 높게 들고, 야, 민호나 높게 발을 뚝 뻗고 사랑한다 김
그러나 더 중요한 건 좋다는 거야.
본부장님 잠깐 나가신 사이에 애들 좀 두드려 패고 계세요. 자, 팔 높게 뻗고 본부장님!
제가 뭐 따로 준비한 건 없지만 우리가 이제 이십, 이천이십 년을 또 이제 성공적으로 어, 준비를 하려고 이런 자리를 아, 사건 대표.
네, 그러면서.
사건 대표.
뭐야?
제가
야, 점신하게. 이거는, 이건 점신하게라니까?
어. 아, 그러면 애기 대장, 애들 좀 제가 안 그래도 상관님들 한 번씩 다 겪어봤는데 요즘은 화났을 때 모습 한 번씩.
내가 왜 이렇게 하라고. 알았지? 덕순아, 이렇게 골라서 하라고.
파란 게
아, 뭐지?
덕순아, 빨리.
저는 그 A 특공대의 막중한 임무를 갖고 우리 이제 충청지사에 어, 저도 도움을 받고 그 각 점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좀 열심히 하려고 이렇게 막중한 임무를 받았습니다.
제가 말을 안 할 건데.
뭐야, 너 해.
그냥 백퍼예요. 나 아껴줘.
그래서
관좀 안 아껴줘.
그래서 좋아.
아니, 아니, 아니.
와, 그래서 제가
근데 이쪽으로
제가 지금 현재 이제 아산직영점 그 하나는 점장님 쪽에
어, 망하겠네.
가 있는데.
하나, 둘, 아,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뭐?
널 사랑할 수 없다면 차라리 나를 데려가.
원철! 대원철장!
꺼지지 않는 사랑으로.
아직도 나를 이렇게 몰라. 너를 가진 사랑 나밖에 없는데.